야, 눈이 내립니다. 12월 25일, 월요일, 성탄절 아침 6시입니다. 현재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와. 차! 차! 와! 와! 안녕하세요. 와, 오늘 12월 25일 성탄절 크리스마스 아침입니다. 현재 시각은 아침 6시 됐고요. 오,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2023년도 12월 25일 성탄절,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와, 오늘 아침 기온은 현재 영하 2도 나오고요. 바람은 많이 불지 않아서 푸근합니다. 다만 눈이 한방 눈이요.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와, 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와, 이렇게 크리스마스 날 눈 맞으면서 이렇게 산에서 운동 해보는 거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경험 언제 해보겠습니까? 와, 오늘 아침 운동도 어김없이 턱걸이, 푸시업, 스쿼트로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턱걸이부터. 쫙.
우와, 푸시업. 푸시업은 15개. 스쿼트. 하나, 둘, 셋. 스쿼트는요 20개 했습니다. 그래서 휴식 시간은 60초만 설정해 놓을게요. 시작. 저는 지금 2020년도부터 운동을 본격적으로 이 맨몸 운동을 시작을 했고요. 꾸준하게 매일 새벽 5시 반에 기상합니다. 5시 30분에 기상해서요. 저는 아침 잠깐에 이렇게 산스장으로 나와서 1시간 정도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일주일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요, 일주일에 4에서 5회는 아침에 꾸준하게 1시간 이상 운동을 해오고 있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2세트.
푸시업은요 15개. 다음 스쿼트. 깊게 내려가셔야죠. 가동범위 최대한. 10. 스쿼트 20개. 휴식. 휴식은 60초. 눈이 상당히 점점 눈이 굵어지고 있습니다. 눈발이. 와, 눈이 온몸에 이렇게 촉촉 젖으니까 와, 굉장히 몸이 상쾌하고요. 피부가 몸에 있는 세포들이 확 다 깨어나는 그런 느낌입니다. 와, 아, 정말, 우와, 정말 상쾌합니다. 전혀 춥지 않고요. 후. 아, 원래 먹는 거에 맘 놓고 좀 많이 먹었더니 몸에 체지방이 좀 붙어가지고 살짝 몸이 무겁습니다. 자, 3세트. 후. 아, 시원. 차. 후. 스쿼트.
네, 스쿼트 20개까지. 이 스쿼트가요, 빠르게 하니까 상당한 유산소에 도움이 됩니다. 유산소를 많이 하면 물론 뭐 러닝이 가장 좋겠지만 저는 뭐 러닝보다 러닝은 잘 안 하고요. 이런 고강도의 풀업, 푸시업, 스쿼트 짧은 시간에 강도를 높여가지고 빠르게 훈련을 통해서, 빠른 훈련을 통해서요, 유산소, 숨이 굉장히 가쁘잖아요. 유산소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유산소 병행하기 때문에 심혈관 건강에도 좋고 증진되고요. 물론 근력에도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사실 저도 4년 전에는 굉장한 대사질환이라고 하죠. 4대 질환 가지고 있었습니다. 체지방, 뭐 혈당, 혈압, 당뇨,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4년 동안 꾸준한 훈련, 운동 덕에 지금은 뭐 그런 거 전혀 없어졌습니다. 내장지방도 없고요, 콜레스테롤도 없고요, 당뇨 없고 혈압 130 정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120대에서 130 정도 유지되고 있고요. 자, 4세트. 후. 네. 스쿼트.
이렇게 유산소와 근력을 병행하기 때문에 소화도 잘 됩니다. 사실 저는 위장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소화력이 약합니다. 쉽게 말해서 저는 소화력이 좀 약해서 음식을 먹고 나도 속이 더부룩한 증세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나 운동을 하면요, 이렇게 운동을 유산소나 지구력 훈련을, 유산소나 근력 운동을 하면 그런 증상이 없어지고요. 며칠 운동을 안 했다 그러면 속 더부름 증상, 위장장애가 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체질, 제 몸을 알기 때문에 극복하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이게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본인만의 어떤 몸의 특징이나 안 좋은 점, 아픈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어떠한 방법으로 통해서 극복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극복하는 방법 중에 운동, 유산소와 근지구력 운동을 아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턱걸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오늘 한 가지 팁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턱걸이 잘 하려면요, 턱걸이 하기 위해서는요, 어깨가 일단은 턱걸이는 매달려야 되잖아요. 그럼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요, 가장 쉬운 건요, 턱걸이 매달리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 좀 지금 제가 잡고 있는 봉은 좀 높아요. 처음에는 낮은 철봉에서 발에 땅에다가 발을 대고요. 그리고 매달리기, 이렇게 매달리기를 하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 봉에 팔을 잡고 데드행 자세라고 그래서 몸을 쭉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리는 시간을 점차 5초, 10초, 15초, 20초, 30초 늘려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깨, 인대, 힘줄, 근육 모든 게 다 강화가 됩니다. 오십견도 예방이 되겠죠.
그래서 본인이 매달릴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을 목표를 설정해 두시고요. 타이머를 두면서 매일매일 시간을 늘려가시면서 매달리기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깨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턱걸이가 되실 겁니다. 40대 이후에 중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중년이 되시면 어깨가 약해지시기 때문에 50견에 분명히 오거든요. 50견 예방도 됩니다. 자, 턱걸이 하기 위한 기초 꿀팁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하면서 이 어깨의 근력의 중요성이 상당하잖아요. 자, 오늘 12월 25일 성탄절 크리스마스 아침, 오늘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외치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하나, 나는 매일 1시간 이상 독서한다. 둘, 매월 월급에 100만원의 현금수익을 만든다. 셋, 책을 읽고 질문을 던지고 늘 생각한다. 넷, 프론트 레버 자유물구나무 서기 2024년도에 완성한다. 다섯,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여섯, 매일 영어 한 문장을 외우고 글로벌 감각을 키운다. 일곱, 매일 금융경제에 대한 공부를 계속 한다. 여덟, 좋은 태도는요, 체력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체력을 올리고 체력이 올라가면 태도가 좋아지고요. 태도가 좋아지면 자존감, 자신감이 향상해서 매일매일이 즐겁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차야!